지난 이천십팔 년 미 공군의 차세대 고등훈련기 교체 사업에서 보잉과 서브 컨소시엄의 T7A 레드호크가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카이의 FA50 파이팅 이글을 제치고 주사업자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보잉의 새로운 T7A 고등훈련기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미 공군에 납품될 예정인데, 미 공군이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카이의 FA50을 민간 조종사 교육 위탁업체를 통해 기존 티 삼십팔 탤런의 대체 훈련기로 네 대에서 여덟 대까지 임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 미국 항공 전문지인 더 드라이브 등 외신에 따르면 미 공군의 공중전투사령부는 알에프엑스 프로젝트라는 새로운 훈련 개념을 도입하면서 민간 조종사 교육 위탁업체 히로드 항공을 통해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카이의 FA50 기체를 네 대에서 여덟 대를 오 년 동안 임대 형식으로 도입 계약 체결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이 계약이 미 공군의 FA50 기체를 직접 납품하는 것은 아니고 미국 현지 대행사를 통한 임대 계약의 형식이지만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카이 입장에서는 대미 수출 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맞습니다. 미 공군의 공중전투사령부는 알에프엑스 알에프엑스 프로젝트 진행에 따라 보잉의 T7A 기체가 납품되기 전까지 임시로 임대하여 사용될 훈련기의 조건에 대해 일. 능동형 AESA 레이더가 탑재 가능. 이. 만약 능동형 레이더 탑재가 현재 불가능하다면 일 년 이내 훈련 중단 없이 설치 가능. 삼. 유닛 단위 공대공 훈련을 수행할 때 최소 천백 노트의 속도 달성이 가능한 훈련기로 한정하였는데, 현재 이 조건을 충족하는 고등훈련기가 대한민국의 FA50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미 공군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보잉의 T7A 고등훈련기의 납품을 기다리는 동안 연간 이천여 명의 조종사가 부족한 상황 속에서 이번에 도입되는 FA50 기체를 조종사 훈련에 당장 투입할 것으로 보이며, 미 공군이 보잉사의 T7A 대체 훈련기로 대한민국의 FA50을 선정하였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FA50의 우수한 성능을 입증하였다는 평가입니다. 미 공군이 무려 지난 오십칠 년 동안이나 운용해온 노후 훈련기 티 삼십팔 탤런 삼백오십 대를 차세대 고등훈련기로 교체하는 사업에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카이도 록히드 마틴과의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참여하였습니다. 입찰 당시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카이의 FA50 기체는 개발된 지 십여 년이 경과하였고 이미 백여 대 이상을 제작되어 대한민국을 비롯하여 여러 국가의 공군에서 운영되고 있어 신뢰도가 높았으나 당초 미 공군의 차세대 고등 훈련기 교체 사업의 예상 규모 백육십억 달러 대비 구십이억 달러라는 초저가 입찰가를 제시한 보잉과 사브의 컨소시엄에 밀려 미 공군의 차세대 고등 훈련기 교체 사업 수주에 실패하였습니다. 또한 최근 록히드 마틴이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를 중심으로 미국의 전투기 사업을 독식해오던 상황에서 보잉의 세인트루이스 전투기 생산 공장 라인의 폐쇄 위기를 타개하는 정치적 판단도 작용했다고 판단됩니다. 하지만 보잉이 적자를 감수한 차세대 고등훈련기 교체 사업의 수주는 최근의 급작스런 코로나 사태로 인해 엉뚱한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보잉사는 계속되는 여객기 결함 사고와 코로나 사태로 인한 전 세계적인 여객기 수주절벽 등 최악의 경영 악화 사태로 인해 이미 육백억 달러 규모의 구제금융을 미국 금융당국에 요청하였고, 보잉이 수주한 미 공군의 차세대 고등훈련기 교체 사업도 이미 적자를 감수한 입찰로 T7A의 기체를 생산하면 할수록 적자폭이 늘어나는 구조로 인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예정대로 T7A 기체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을지 의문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이번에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카이의 FA50 기체의 임대계약이 체결된 경우 보잉사의 향후 상황에 따라서는 승자의 저주라는 역설의처럼 이천십팔 년 미 공군 고등훈련기 사업에서 탈락한 FA50이 오히려 새로운 미 공군 조종사 양성 프로그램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 공군 공중전투사령부 마이크 홈즈 사령관은 지난해 전투기 및 폭격기 조종사 양성 과정에 대한 공중전투사령부 주도의 개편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마이크 홈즈 공중전투사령부 사령관은 알에프엑스 프로젝트에 따라 지난 팔십 년 동안 변하지 않았던 미 공군의 파일럿 훈련 방식이 혁신적으로 개혁할 예정으로 기존 기종 자격 훈련 과정을 없애고 T7A 등과 같은 고등훈련기를 운용 중대의 최전선 전투기와 혼합한다는 구상입니다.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이번 미 공군의 조종사 양성 확대를 위한 대안 기종으로 떠오르면서 동남아 등 추가 수출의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카이 관계자는 미 공군의 조종사 양성 확대 차원에서 히루드 항공과 FA50 구매건을 협의 중이며 히루드와 FA50 기체 네 대에서 여덟 대 규모의 계약을 우선 추진하고 있으나 미 공군의 알에프엑스 프로젝트의 요구에 따라서 계약 규모와 계약 체결 시점은 유동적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미 공군 공중전투사령부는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카이의 FA50 도입에 대해 최종 결론을 내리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미 공군의 예산 축소 등 다양한 요인이 작용하고 있다고 외신은 전했습니다. 엑스프레스 티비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